반갑습니다. 오늘 키움 로스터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두팀 남았죠. 기아랑 삼성. 빠르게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선수층들이 대체적으로 좀 약해요. 그래서 안우진을 넣었습니다. 이번에 머리 스타일 길었길래 이 머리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선발이 좀 많이 약하니까 넣어봤고 그리고 송성문 전에도 한번 만들었었는데. 거기서 조금만 더 다듬은 느낌이에요. 선수들은 나름 신경 써서 만들었는데, 왜 이렇게 보여드릴 선수가 없죠? 마지막 선수는 이용규. 누구 넣을까 하다가 이용규를 넣었습니다. 모자 벗은 모습은 이렇게. 그리고 모자 쓰면 이런 식으로. 자, 그럼 경기 바로 가보죠. 이번 경기. NC 다이너스랑 연습경기 선발투수는 알칸타라 아누지는 한 2회나 3회때 등판을 시켜보죠 에? 볼이야? 허허 <laughs> 어 이건 잡아주네 어 루킹 삼진 스윙을 안 하는데? 와우 이번에도 루킹 삼진 아이칸타라 좋아 공은 느려 보이는데 묵직묵직 카네 이루수 김태진이 잡으면서 공수교대 공격 공격 상대 투수는 라일리. 박주홍은 우익스 i 라이 아웃 능력치가 좀 많이 낮다 2번 임지열 3 h 라인드라이브 3번 송성무 e 걸리면 넘어간다 허벅지 맞았네 데드볼 4번 최주환 아 잠깐만 너무 느리잖아 포크볼이 이렇게 느렸어? 어, 포크인 줄 알았는데 직구였다 퍼스윙 삼진으로 공수교배 그렇다면 2회는 메르세데스로 막아보죠 역시 자완투수 느낌이 좋아 컨트롤 컨트롤 신경 쓰란 말이야. 어준서 어준서. 왜 그래. 중견수 이주영이 잡습니다. 권희동이다사격권이 이렇게 나오네. 하이패스도 뭘? 그렇지 퍼스윙 3진 보니까 또 점수 많이 안 나올 것 같다. 아오 인코스 하이패스 볼 퍼스윙 3진으로2 회도 종료. 5번 이주영. <laughs> 6번 주성원. 일단 살아나가자. 유격수 정면 능력치가 확실히 너무 낮다. 7번 김태진. 볼 w 볼 n 직구가 느린 것 같은데 빨라 <laughs> 간다 간다 이번 투수는 안우진 내년에는 복귀할 수 있겠죠 k n a m e s hometown n o b 오케이, 오케이, 라이스 캐치, 라이스 캐치 컨트롤, 컨트롤 안 좋아요. 와우, 안우진7 점, 선취점 은 NC 가 먼저 뽑아 가 네요. 잡 아, 잡 아, 성 원아, 잡 아. 어, 뛴다. 와, 김주원. 안우진이 오랜만에 던져서 적응이 부족했네요. 공수기대. 우리도 8번. 호수, 김건희부터. 가자. 어허. <웃음> <웃음> 잠깐만, 이게 내가 키움 하니깐 내 실력도 아니겠죠. 9번어준서 1, 2. 아, 왜 공이 안 맞지? 이상하네. 어쩜 이러니. 1번부터. 투투 우와 안잡아줬어 골라내면서 포볼 2 2 우와, 2번 임지열 3루 땅2로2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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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잡수 있냐 오, 나이스 캐치 원닝트레이 앞에서 캐치 나이스 캐치 나이스 캐치 2아웃 <laughs> 설마 <웃음> 이거 1대0으로 끝나냐 <laughs> 오 김영준 장타 두 <laughs> 2개 <웃음> 오최원준까지 쏘리야 와우 3루타 김주원은 뜬공 이주영이 잡으면서 공수교대 맞을 수 없지 8회는 조영건으로 막아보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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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던져? 아하 에이. 정신이 좀 멍해졌는데 왜 공을 안 던졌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겠지 나이스 캐치 나이스 데이비스는 오늘 컨디션이 좋아. 이우성. 아! 어. 걸 t 니까 안타 치냐. 권희동어따 e 따 l 따 o 송성모 나이스 캐치 오케이, 오케이. 김태진 대신 대타 오선진. 가 보자. 중견수 서에 안타! 나이스 배팅! 역전이 보입니다. 여기 서 또다시 대타 김건이 대신 김동원. 와서와서 중견수 플라이가와서 원아웃 원아웃 어준서 가능 아 안될거 같은데 볼볼. 공이 안뻗는다 공이 안뻗어 여기서 대타 이용규 간다 코치님 한방 쳐봐 좌익수 플라이로 공수 교대 마지막 투수가 될거 같죠 투수 주승우 넘어왔다 김희재 그대로 좌측 펜스 넘겨줍니다 초구를 그대로 받아치면서 NC는 강했다 와김영준 오늘 배팅 감각 좋네 마이볼 마이볼 와아웃 원아웃 This one p 아, 못 잡는다. 어, 뛰 네. 이걸 뛰어 이건좀 오버였죠 아무리 타구가 애매했어도 뛰었으면 안됐지 뭐 우사인 볼트도 아니고 야 뭐야 이거, 안잡아줘 용규형 어준서 아하, 까비 와, 박건우 안타 칠거 같았는데 진짜 치네 안돼 안돼 막아 막아 안바꿔줄거야 데이비스는 걸 치고, 가자 어허, 저것도 안 잡아주고, 자, 투수 교체를 하겠습니다. 투수 정현우, 이우성이 전타석에 안타가 있었지만, 이번에도 있네. <laughs> 쓰리, 쓰리, 준서 막았는데 아하 격차는 많이 벌어집니다. 팔대용 김희집이 아까 홈런이 한방 있었는데 설마 이번에도 치겠어? 예 뜬공 주성원이 잡습니다. 부의 말로 갑시다. 자 여기서 대타 임지열 대신 전태연 땡겨버려 땡겨서 넘겨버려 밀어치지 마. 러체! 인인 역전 가봅시다 송성문 오늘 안타가 없어. 러체! 나이스 샷! 함함함함 그래도 완봉패는 당하지 않았다. 야구는 이제부터다. 아! 어. 아하 좌중간 갈라주면서 송성모는 홈까지 최주환은 이루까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대타 임병욱 간다. by t h 3진 6번 주성원 오늘 안타 있잖아. 안타 있잖아. 와! 우 박민우 나이스 캐치. 7번 오선진 야구는 9회 말 2아웃부터다. 역전 갑니다. 딱 기다려. 갔나요 경기가 갔네요. 이렇게 스코어는 8대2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하이라이트 영상에 로스터 이름을 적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